자, 그리고 그러면 이제 뭐 총선 기획단 그렇게 잘 꾸려져서 진행이 될 것 같고 국감이 이제 끝났는데 국감 하시면서 어떤 느낌이 드셨어요?
네.
윤석열 정부가 국감을 준비하고 또 나와서 답변하는 뭐 정부 관계자들 장관을 포함해서 이 사람들의 얘기 들으면서 국감을 하시면서 현 정부에 대한 평가를 하신다면 어떻게 평가하시겠어요, 의원님?
아, 사실 뭐 총체적인 국정 실패에 아주 어, 진상들이 국감을 통해서 낱낱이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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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음,
이제 그런 표현을 할 수가 있고, 사실 국감 이전에 대통령께서 어, 당당하게 뭐 답변을 하고 뭐 때로는 싸워라 뭐 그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음. 네, 그렇게 얘기했죠. 네, 맞습니다. 음,
이제 그러면서 국무위원들의 태도 자체가 워낙 그, 어, 뭐 예의 바르지 못한, 어, 국회의원들이라는 게 뭐, 어, 개인적인 차원에서 앉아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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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렇습니다.
다 국민의 대표인데, 그리고 또 국회의원들이 하는 질문이라고 하는 것은 국민의 질문이거든요.
예, 그렇죠. 예,
국민의 예, 대표의 질문인데, 예, 마치 그냥 그, 어, 우격다짐을 하고 다투려고 하고 이제 그런 모습이 굉장히 그 오만하게 보였고, 또 그래서 그런지 저희 행정안전위원회 이상민 장관 같은 경우는 태도가 사뭇 달라지긴 했어요.
음, 음, 음. 네, 예, 음, 네, 네, 음,
그래서 어, 굉장히 좀 나긋나긋하게 바뀌긴 했더라고요.
음, 음, 네,
그래서 국감을 계기로 해서 어느 정도는 그런 어떤 그 여당으로서는 수세 국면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런 수세 국면을 조금 잘 피해가자, 뭐 그런 것도 좀 읽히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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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전체적으로 이제 행안위면 아무래도 이태원 참사 관련해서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이태원 참사, 이게 이태원 특별법이라고 보통 얘기하죠. 국민의힘이 반대로 지금 통과가 안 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럼 전체적으로 민주당이 앞으로 이태원 이 관련된 특별법을 처리하는 방향이라든지 아니면 전략이라든지, 뭐 국민의힘은 제가 볼 때 쉽게 동의해주지 않을 것 같은데 어떤 전략 같은 게 있나요? 따로 국민, 어, 민주당 내부에서?
마침 오늘 이제 UN에서 어, 이태원 참사와 관련해서는 독립적인 진상기구가 조사를 하고, 그리고 책임 있는 당사자에 대한 처벌을 에, 요구를 했단 말이죠.
음, 음. 예, 예, 음, 해야 된다. 예, 음, 음, 예, 음, 그렇습니다.
그래서 UN의 이런 그 권고를 우리 정부가 무시하지는 못할 텐데, 우리 정부는 이미 수사가 끝난 사안이다, 뭐 그런 식으로 대처를 했더라고요.
음, 예, 예,
그래서 어, 참 이것만 해도 어떤 글로벌한 어떤 시각이랄까, 이런 시각이 한참 못 미치는 그런 대응을 하고 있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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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UN이 공고한 내용이 사실은 오롯이 이 이태원 참사 특별법에 다 담겨 있습니다. 어, 이 어떤 피해자의 권리 보장, 물론 진상규명하고 재발방지 대책을 세우는 것이 가장 기본이고, 그리고 어, 진상규명하고 재발방지 대책을 정말 잘 세우려면 결국은 피해자 중심주의로 가야 되거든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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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음, 음, 음,
피해자가 어떻게 뭘 원하는지, 피해자를 중심으로 해서 피해자가 요구하는 것을 수용할 때, 그때 어떤 진정한 어, 진상규명과 재발방지가 재발 방지책이 마련되는 거거든요.
음, 음, 예, 예.
그래서 그것을 한 몸으로 사실은 보고 있는 거예요.
음.
UN도 그것을 어, 잘 간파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어, 권고를 냈는데, 어, 그래서 이 독립적인 진상조사기구가 안에 포함이 돼 있고요.
예. 예.
어, 그래서 이 그 저희 행안위에서 어, 저희가 소위를 만들어 가지고 어, 통과를 했고 전체 회의에서 통과를 시켜서 지금 패스트트랙에 올려놓지 않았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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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게 돼서 지금은 이제 행안위가 보통 이제 패스트트랙은 상임위원회 그 잔류 기간을 육 개월로 잡고 있는 건데 저희가 대폭 이제 단축을 시킨 거고, 그다음에 이제 법사위로 올라가게 되는데 법사위가 지금 삼 개월 기간 안에 그걸 해야 됩니다.
맞습니다. 육 개월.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런데 어, 이 지난 이 다음 달 십이월 달이 되면은 이제 삼 개월이 도래가 될 거예요.
예. 다음 달. 예. 맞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어, 십이월 경에 에, 결국 이제 본회의로 어, 올라가야 되고, 본회의는 육, 육십 일입니다.
음. 음. 예.
두 달인데 두 달 안에 에, 표결을 해야 됩니다.
예. 예.
그런데 이제 지금 김진표 의장께서 이 특별법을 어떻게 다룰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러면은 어, 십이월, 일월, 적어도 일월 말까지는 어, 이게 통과가 돼야 된단 말이에요.
음. 말. 예. 예. 그렇죠. 음.
어, 뭐 윤석열 대통령이 이걸 거부권을 행사할지 어떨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쉽게 거부권 행사 못할 거다, 아, 이렇게 보여지고, 어, 그런 상황에서 어, 김진표 의장이 두 달을 풀로 채울지 아니면은 한 한 달 정도 경과하면서 어, 틀림없이 여야가 합의를 봐라 이렇게 얘기를 할 거예요.
예. 예. 음. 예. 음. 그렇 음.
왜냐하면 이제 이태원 참사 특별법을 소위나 우리 행안위 전체 회의에서 이것을 어, 단독으로 통과시키지 않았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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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그러다 보니까 어, 국민의힘에서는 계속 뭐, 어, 재난을 정쟁화한다.
음. 음.
그야말로 어떤 어, 정쟁 프레임을 가지고 어, 그렇죠.
그렇죠. 본인들이 정쟁을 하는 거죠.
이제 그렇게 지금 몰아붙이고 있는 상황인데, 적어도 이제 본회의에서 처리를 해야 될 시점에 이르면 국민의힘도 타협적으로 나오지 않을 수가 없을 거고, 또 그런 면에서 제가 볼 때는 다소간 저희가 조금 양보하고, 물론 이제 유-, 유가족하고 협의를 해야 되겠습니다만은 이런 피해자 중심주의가 과하게 훼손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어, 여야 간의 타협을 봐서 이태원 참사 특별법은 그야말로 앞으로는 그런 세월호 참사나 이태원 참사와 같은 또 오송 참사도 있었습니다만 이런 참사들이 더 이상 발생하지 않게 우리가 우리 사회를 그렇게 만들어 가야 되는 어, 그런 중요한 단초를 놓는 법안이기 때문에 어, 제가 볼 때는 여당도 아마 어, 협상에 응하리라고 보고 있고, 조금 긍정적으로 보면 어, 저는 뭐 적어도 연말 연초에 에, 내년 초에는 통과되지 않을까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음. 예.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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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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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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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유가족들이 정말 그 유가족들의 눈물을 닦아줘야 되는데 그러지 못해서 너무 안타깝고, 어, 지난 추도식에 그 이해식 의원 <clears throat> 들어가시는 장면을 봤어요.
그렇죠. 네. 네.
화면에.
네, 네, 네.
저희가 이제 여기서 중계를 했었거든요. 그 추도식 현장을 중계를 했는데 시작하기 전에 이제 유가족 만나서 들어가시는 장면도 제가 봤는데 거기에 인요한 위원장은 개인 자격으로 왔다 그러고 국민의힘 관계자들 아무도 물론 뭐 몇 명 왔긴 했더라 다 개인 자격으로 온 거잖아요.
네, 네. 네. 이제 서울시장도 개인 자격으로 와서 좀 오랜 시간 앉아 있긴 하더라고요.
이렇게 예, 예. 그러니까요.
네.
그렇게 국민의힘의 태도나 대통령실의 태도, 거기다가 또 대통령이라는 분은 거기에는 오지 않고 또 교회를 어, 임대하듯이 해서 거기서 또 예배를 드리고, 예, 이게 저는 저도 목사지만 정말 이해가 안 되는 행동인데 그, 그런 모습이, 그러니까 저는 좀 이해가 안 되는 건 국민의힘이든 대통령실이든 왜 정무적 판단을 못 하는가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글쎄 말입니다. 기획 예배를 <laughs> 참 이게 부끄러운 일입니다. 네. 네, 네. 그렇죠. <clears throat> 네.
그러니까 의원님 보시기에도 이런 부분들이 정말 국민을 생각한다면 참여하는 게 맞다고 보시는 거잖아요, 거기에.
당연하죠.
예, 예, 예.
당연하고 어, 일 년이 됐지 않습니까? 아무런 진전이 없고 누구 책임자 중에 물러난 사람 한 사람 없고 처벌받은 사람 한 사람 없고 이게 말이나 됩니까?
음, 음, 예, 맞아요. 말이 안 되죠. 음, 음.
그냥 길 가다가 백오십구 분이 돌아가셨는데 아무런 변화가 없다라고 하는 게 이게 부끄러워서 정말 낯을 들고 다닐 수가 없는 이제 그런 상황인데 적어도 그 정도 됐으면 어, 오셔야죠.
그러니까요. 예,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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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요. 예, 예. 음, 음, 음.
뭐 정쟁 핑계 대고, 예?
음, 음. 예, 예.
그래서 민주당하고 뭐 다 빠졌지 않습니까?
뭐 그랬었죠.
<laughs> 그런 시민, 예, 시민 단체로만 그렇게 주최를 하는 행사가 됐으면 대통령이, 대통령이 왔어야죠.
주최에서 빠졌었죠. 예, 예. 예, 예, 예. 음, 음, 음. 당연히 와야죠. 예.
그리고 저는 국민의힘에도 당을 대표하는 대표가 와야지 왜, 예?
예. 그렇죠. 예, 예.
인요한 혁신위원장이 무슨 비대위원장도 아니고 참 이게 뭐 이렇게 쇼잉하는 그런 것만 능해가지고 참 너무나 참 안타까웠습니다.
자, 예. 그러니까요. 예, 예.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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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네.
그럼 현재 이태원 참사 특별법의 여야 쟁-, 쟁점이 뭐예요? 어떤 부분이 쟁점이 되는 겁니까, 지금?
결국 가장 핵심적인 것은 UN에서 권고를 했습니다마는 독립적인 진상조사 기구입니다.
예, 예. 예. 조사. 예.
우리가 아, 지금 정부는 경찰이 다 수사를 했다, 뭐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 예.
근데 지금 수사 결과 어떻게 돼 있죠?
안 돼 있죠. 제대로 진상규명 안 되고 있잖아요.
예? 누구 지금 뭐 하위 직원들만 몇 사람 기소된 이외에 지금 박희영 용산구청장이라든가 또 서울경찰청장, 그 김광호 서울경찰청장, 윤희근 경찰청장, 그리고 행안부 장관, 우리가 물론 탄핵까지 했습니다만 이건 이제 뭐 물론 법리적인 것이긴 해서 탄핵이 기각이 됐, 됐습니다만, 그리고 뭐 서울시장은 그때 또 외유 그 외국에 외국에 뭐 공무로 나갔다고는 합니다만은 공무 그 여행 중이었고, 어 그리고 뭐 대통령에 이르기까지 어느 한 사람 정말 책임 있는 당사자가 어떤 책임을 지고, 이때의 책임은 어떤 법적 책임 이런 걸 떠나서 그야말로 어, 국민이 백오십구 분이 그렇게 불의에 길을 걷다가 돌아가셨는데 어떤 수사라든가 조사라든가 이런 걸 다 제쳐놓고 그야말로 정부를 어, 운영하는 그런 정권의 담당자로서 정치적 도의적 책임이 있는 거잖아요.
예, 맞아요. 예. 음. 행안부 장관도 그렇죠. 음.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음, 음. 예, 예. 음. 음. 그랬었죠. 예, 예. 나가 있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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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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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예예. 예. 예. 음. 책임을 져야죠. 당연하죠.
그래서 예전 같은 경우는 그게 장관이 그렇게 물러나는 거거든요.
음음. 음음. 맞습니다.
그래서 내각을 개편하고 좀 쇄신을 하고, 그래서 국민들한테 이제 다시 그런 참사가 발생하지 않도록 심기일전해서 우리가 어, 잘 해나가겠다 이렇게 이제 다짐도 하고 해야 되는데 누가 한 사람 물러난 사람이 없잖아요.
음음. 음음 음. 음음. 음음. 예. 음음. 음음. 없어요. 맞아요. 예.
그래서 그런 걸 보면, 그리고 제대로 수사가 되, 되었나,
음음. 예예예.
윤희근 경찰청장의 뭐 행적이라든가 당시 소방청장의 그런 행적이라든지 뭐 술을 음주를 했다든지 뭐 그런 것들, 이런 것들이 다 지금 하나씩 하나씩 드러나고 있지 않습니까?
음. 맞습니다. 예예. 예예예. 음. 나오고 있잖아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국정조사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한계가 있죠.
음. 음.
의원들이 조사, 국정조사단을 꾸려가지고 여야 합의에 의해서 국정조사를 하는데 뭐 특별히 제, 제보라든가 뭐 내부적인 고발이라든가 이런 게 없으면은 이런 그 객관적인 조사를 하기가 매우 어렵거든요.
음음. 예. 음음. 음. 예. 어렵죠. 예.
수사권이 있는 것도 아니고 수사기관도 아니기 때문에.
맞습니다. 예. 그렇죠. 예.
그래서 근데 이제 이 수사기관이 또 수사를 하다 보면 아무래도 정부의 그런 그 작용에 의해 가지고 뭐 좀 은폐하려고 그러고 또 여러 가지 작용이 따, 따르기 때문에 그래서 어 독립적인 예, 진상조사기구를 만들어서 하는 거고, 그건 이제 뭐 사참위법이나 또는 세월호, 세월호 진상조사를 할 때 또 그런 방식으로 했거든요.
음. 음음. 그럴 수 있죠. 예예 예. 음음. 음. 네. 네.
그래서 이 경우에도 어 그런 예에 준해서 독립적인 진상조사 기구를 만들어서 어 이태원 참사에 대한 어, 객관적인 조사를 다시 하자라고 하는 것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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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거를 여 여당은 받지 않는다는 거잖아요, 지금.
그래서 하지 않는다는 거죠. 예,
아 참. 아니 특별법을 만드는 게 경찰이나 검찰이 제대로 수사를 안 하기 때문에 결국은 특별기구를 독립된 기구를 만들어서 공정한 수사를 해보자는 거 아니겠습니까, 조사를?
예. 그렇죠. 네.
그거를 그리고 세월호 때도 그렇게 했었잖아요.
맞습니다. 네, 네.
사회적 참사 진, 진실 뭐 규명위원회 등 이거 만들어서 그걸 반대하는 건 거, 겨, 결국은 뭔가 진실이 드러나는 것에 대한 우려가 있, 있어서 그랬다고밖에 의혹을 제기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뭐 저희들은 이제 정치적인 정무적인 이유를 너무 그 크게 고려한다.
음, 음. 음, 음. 예.
뭐 마치 이제 그 세월호 참사 이후에 박근혜 정부가 흔들흔들 거렸고 사실은 뭐 탄핵까지 가게 됐는데, 물론 세월호 참사 때문에 탄핵, 탄핵으로 가게 된 건 아니지만은, 그래서 지금 총선을 앞둔 시점에서 윤석열 정부가 굉장히 그 곤경에 빠질 것이다라고 하는 어떤 두려움 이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랬었죠. 예, 예. 예, 예. 음, 음. 예. 음, 음. 음, 음. 예.
근데 이제 저는 어, 이런 그 이, 저, 이태원 참사 특별법을 어, 대통령이 만일에 거부권을 행사하는 경우 그게 오히려 국민들의 저항이 더 심해지지 않겠어요?
그러니까요. 음. 예. 더 심해지죠. 예, 당연히 그렇죠.
그죠?
예. 맞습니다.
그렇다면 이게 에, 어떤 정치적 득실이나 유불리를 떠나가지고 이런 정말 어이없는 참사를 막기 위해서라도 뭔가 진정성 있게 그러면 한번 해보자.
음. 음. 예예예. 음음. 그렇죠.
요렇게 전향적으로 나온다 그러면은 그게 바로 윤석열 대통령의 국정기조의 전환이거든요.
하는 게 그렇죠.
강서구청장 보궐선거에 <laughs> 참패하고 난 이후에 그런 뒤에 국정기조를 바꾸겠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선거에서 참패했죠. 예예예.
국민이 무조건 옳다고 그랬고 그래, 그렇지 않아요?
그랬었죠. 예예.
그래서 마치 뭔가 <laughs> 바뀔 것처럼 했는데 지금 똑같, 똑같단 말이에요.
말은 그렇게 했죠. <laughs> 전혀 안 바뀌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아무것도 바뀐 게 없어요.
예. 그러면 지금 총선을 앞두고 아무것도 바뀌지 않고 이렇게 이렇게 가서 강서구청장 보궐선거 같은 참담한 그런 선거 실패를 어, 낳을 거냐, 아니면은 뭔가 국정기조를 전환을 해서 국민들에게 그야말로 진심에 호소하고 좀 더 가까이 다가갈 거냐, 이런 결단을 해야죠.
예. 예. 간 계속 가야 돼요. 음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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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꿀 거냐. 음. 음음. 네 예. 그렇죠. 근데 그걸 안 하고 있어요.
저는 그 결단 중에 가장 중요한 게 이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음.
네.
참 안타깝고 답답하기도 하고 좀 화도 나고 이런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네요.